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수요일 밤 열 시 십오 분 박영식 라이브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진숙 어, 방통위원장 후보자 청문회가 한창입니다. 이념 논란, 역사에 대한 관점, 법인카드 사용 논란. 방통위원장 후보자로서의 전문성도 청렴성도 찾아볼 수 없습니다. 적어도 현재까지는. 제 눈길을 끌었던 내용이 있다면 아마도 이진숙 씨가 엠비씨에 근무할 때 세월호 보도를 어, 어떻게 접근했는지에 대한 부분인데요. 어, 이진숙 후보자는 유가족에게 사과할 의향이 있느냐, 아, 이 야당이 이렇게 질문을 했는데 참고인으로 출석한 세월호 참사 유족 대표에게 유가족께 말씀드린다. 최선을 다했지만 점점점 이라고 말했습니다. 본인은 이게 사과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다만 야당에서 어, 당시 전 국민에게 에, 트라우마를 안겼던 세월호 전원 구조, 이 오보와 또 이 차 가해에 대한 책임을 통감하며 그릇된 판단으로 유족들에게 큰 상처를 입힌 점을 진심으로 사과한다 라는 내용의 사과문을 낭독하라고 요구했는데 이를 거부했습니다. 그러면서 방금 사과드렸다 라고 말했습니다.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사과는 무엇일까요? 사과는 진정성이 있어야 됩니다. 사과에는 어, 전제도, 조건도, 단서도 달지 않아야 합니다. 사과는 태도이기도 합니다. 어떤 태도를 갖추느냐에 따라 그 진정성을 판단할 수 있습니다. 이진숙의 사과, 이것에 대한 진위를 따지는 것은 사실 아무 의미가 없는 일입니다. 왜냐? 누군가는 개사과를 하고 누군가는 사과하는 척 텔레그램을 공개하고 누군가는 사과를 하면서 내조만 한다더니 지금까지도 국정 개입의 흔적을 버젓이 흘리고 다니고 있으니 말입니다. 말인즉슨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다. 칠월 이십사일 라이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녁에 보험금 관련된 보도는 점, 정말 참담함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생명을 구하고 있는 시간에 어떻게 목숨값을 전할 수가 있을까 싶은데요. 후보자께서는 자녀가 있으신지요?
있습니다.
몇 년생이죠?
연도는 밝힐 수 없고 이십 대입니다.
그렇다면 당시 몇 학년이었을까요?
열여섯 살이었습니다.
고등학생인가요?
아마도.
네. 본인 자녀가 생사를 알 수 없는 상황이었을 때 보험금이 얼마인지 그게 궁금할 것 같습니까?
그 당시에 최선을 다했지만 지나고 보면 아쉬움이 있습니다.
예, 예, 아니요로만, 예, 아니요로만 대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당시 보도본부장으로서 그에 대한 책임을 통감하십니까?
책임을 통감합니다.
통감하십니까? 그렇다면 지, 지금이라도 유가족 보시는 앞에서 유가족 와 계시니까 사과를 하실 의향이 있으신지요?
유가족께 말씀드립니다. 저희로서는 최, 최선을 다했지만 결과적으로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있으신지요? 아닙니다. 지금 후보자 지금 시간이 갑니다. 사과하실 의향이 있으신지요?
제가 방금 사과드렸습니다.
제가 지금 그 정도로는 되지 않습니다. 슬라이드 바꿔주시죠. 아주 상식적인 수준에서의 사과문입니다. 이 글 직접 읽어주실 수 있으신지요? 방금 사과하신다고 하셨으니까.
저는 진심으로 사과드렸습니다.
진심으로 사과드렸다는 말이 통하려면은, 통하려면은 이 글을 읽어주실 수 있을까요?
저의, 저의 언어로 사과드렸습니다. 저는 저의 언어로 제 마음을 담아서 유가족께 사과드렸습니다.
책임을 통감한다고 하셨고, 책임을 통감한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이야기를 했는데 말 중간에 치고 들어오지 마십시오. 질문하면 거기에 예, 아니요만 대답을 하세요. 이걸 읽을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없습니까? 진짜 없습니까?
없습니다.
대단하시네요. 장훈 유가족께 질문을 드립니다.
네.
지금 이진숙 후보자의 말과 행동 그리고 진심을 담아서 했다는 저 사과에 대한 유가족의 한 사람으로서 의견 표명을 해주실 수 있으신지요?
제가 전체 저희 세월호 참사 유가족을 대표할 수는 없겠지만
네.
지금 이 자리를 모면하기 위한 사과라고밖에 볼 수 없고요. 어, 진심 어린 사과라고 생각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런 사과는 어, 받고 싶지 않습니다. 못 받아들이겠습니다.
자, 이진숙 후보자는 저 유가족의 대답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다시 읽으실 수 있을까요?
저는 이해민, 저는 진심을 담아서 사과를 드렸고 이해민 의원이 만들어 오신 그 언어로 사과를 드리는 것은 부적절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지금 제가 질문을 하지 않으면 대답하지 마세요. 위원장님, 위원장님, 여기에 대해서는 경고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 저 사과문은 뭔가 특별한 게 아닙니다. 아주 상식적인 수준의 사과문이고요. 심지어 인간이 작성한 것도 아니에요. 챗지피티가 작성했습니다. 기계도 작성할 수 있는 사과문 못 읽겠습니까? 못 읽겠습니까?
저는 제 진심을 담아서 사과를 드렸습니다.
예, 아니요로 답을 하십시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예, 아니요로. 읽을 수 있습니까?
예, 아니요로 답할 수 없습니다.
읽, 읽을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없습니까? 자, 장훈 유가족께 발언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 어, 당시 엠비씨 보도에 대한 책임을 지는 사람으로서 이진숙 후보자가 앉아 있습니다.
기자라면 마땅히 아픈 사실이라도 사실만을 보도하고 그 사실이 국민께 제대로 전달되도록 해야 되는 게 기자의 본분 아니겠습니까? 저희는 전원구조 오보라는 것으로부터 시작해서 끝을 알 수 없는 심연의 구렁텅이로 아주 빠져들어서 지옥에서 아직도 헤매고 있습니다. 그 첫 단추가 바로 그 전원구조 오보입니다. 그렇다면 한 번이라도 제대로 된 사과라든지 오보에 대한 정정 보도를 한 적을 본 적이 없습니다. 와이티엔 한 군데만 하더군요. 여기 최승호 사장님 와 계시지만 최승호 사장님 당시에 엠비씨 사장 아니었습니다. 엠비씨 사장 되시고 저희한테 사장님 되신 다음에 죄송하다고 사과했지만 당시에 보도본부장, 보도국 사람들 한 명도 제대로 사과하지 않았습니다. 그 여파가 얼마나 크냐면 구조하러 가던 해경들조차도 전원구조 오보를 듣고 속력을 늦췄습니다. 그 일 분 일 초가 아까운 시간에 민간 잠수사들 전부 짐 싸서 꾸려가지고 내려가다가 차 돌렸다는 민간 잠수사들 상당히 많습니다. 직접적으로 제가 들은 증언들입니다. 이런 대참사를 발해, 발생하게 해놓고 방금 사과는 사과가 아닙니다. 그리고 저희가 백 번 양보해서 실수했다고 치고 그 실수에 대해서 바로 사과하고 바로, 바로 잡아야죠.
네, 감사합니다. 사실 노란 리본 운운하면서 극단적인 글을 쓰신 후보자께서 진심 어린 사과를 하실 거라고는 기대는 하지 않았습니다만 참담하네요. 유가족 계실 때 진심 어린 사과를 받아들이, 받아들이고 싶다는 저의 바람이 있었습니다. 수고하셨고 참고인께서는 들어가셔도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진숙 후보자는 지금 이 자리 모면하더라도 아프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예, 어, 반갑습니다, 여러분. 그, 우리 진킹님 말씀은 인사청문회 못 보겠다. 저도요, 사실은 보다가 제 혈압이 안 좋을 것 같아서 껐습니다. <laughs> 껐어요. <laughs> 못 보겠어요. <laughs> 너무 힘들어가지고. 예, 그거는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를 하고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일단 오늘 어, 첫 번째 내용은 그렇습니다. 뭐 이제 이진숙 씨와 관련된 내용인데, 에, 뭐 다룰 건 다루고 가야 되겠죠? 예.
저녁에 보험금 관련된
아이 깜짝이야. 조용해. 어, 이거 뭐야? 어머나? 잠깐 기다려주세요. <laughs> 이거 왜 화면이 날아간 거야 이거? 에헤이 참. 소리는 나가고 있죠? 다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깜짝이야. 예. 어, 뭐 쟁점이 많아요. 제가 아까 앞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만 그 법카 논란, 이거 굉장히 그 큰 뭐 논란이고요. 기존에 있었던 고위공직자들 어, 인사청문회의 쟁점으로 등장했다고 하면 사실 바로 낙마각입니다. 윤석열 정부하에서는 지금 이 정도 건은 큰 문제가 안 되기 때문에 어, 낙마각임에도 불구하고 아무튼 뭐 계속 자리를 지키고 있는 이진숙 후보자의 모습입니다. 뭐 내용은 설명 안 해드릴게요. 뭐 여야가 어, 뭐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대립을 하고 있고 이진숙 후보자는 거듭 부인을 하고 있다, 뭐 이런 내용인데요. 법카 논란, 역사에 대한 관점, 이념 논란, 좌파 우파, 어, 제이의 블랙리스트, 법인카드 사용 논란, 전문성, 뭐 아무것도 없습니다. 제가 판단하기에는 어, 아까 이혜민 청문위원이 정리해 주셨습니다만 이분은요, 어, 회사로 따지면은 서류 탄력각이죠. 서류 보자마자 그냥 내 던지는 어, 그 정도의 에, 뭐 이력이라고 봅니다. 그 의혹들도 보자마자 이거는 고위, 그러니까 공직자 후보자에 걸맞지도 않을 뿐더러 방통위원장으로서도 어, 적합하지가 않다. 전문성이나 중립성, 균형 감각에 있어서도 마찬가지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대다수의 분들이 그런 생각을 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뭐 들고요. 뭐 그렇지만 어, 조금 불안한 건 당연히, 어, 당연히 뭐 저는 윤석열 대통령이 어, 청문회에서 어떤 일이 있든 말든지 간에 임명할 거라고 봐요. 예, 임명할 거라고 보고, 어, 그건 이제 놀랍지가 않습니다. 늘 우리가, 어, 예상을 했던 대로 그 뭐라고 해야 되나? 대통령은 청문회 결과와는 상관없이 임명을 하시는 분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크게 이 내용에 대해서, 어, 집중하고 그럴 필요는 또 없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 부적절한, 어, 그래요? 도합이 일억 오천이에요? 거기까지는 제가 종합해서는 하지 못했는데, 어, 엠비씨, 어, 노조에 대한 발언이나, 어, 그리고 그 민, 민주자 들어가는 거, 노조자 들어가는 거를 아무튼 이분은 굉장히 거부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어, 다만 이분이 임명되는 가장 큰 배경 중에 하나는 엠비씨에 대한 장악이겠죠. 윤석열 정부의 현재 가장 크리티컬한 타격감 있는 보도를 하는 언론사가 제이티비씨, 뭐 엠비씨 이렇게 분류되는 것 같고요. 한겨레 경향 서포트하고 있고 나머지 이제 대안 언론들이 밑바닥에서 받아주는 것 같은데, 이미 청문회에서 드러난 어떤 편향된 역사관, 어, 노동관, 어, 정치관 이런 것들은 공직자를 하기에는 너무 부적합한 인물이어서 세부적으로 다 정리하진 않겠습니다만 혹시나 지금 방송 들어주시는 분들 중에 어떠어떠한 사례가 있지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예, 뭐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관련된 내용을 잠깐만 저희가 뭐, 어, 정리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일팔 민주화운동 폄훼하는 그 글이 있는데 거기에 좋아요, 공감 표시를 누른 거죠. 근데 저는 뭐 거듭 밝힙니다만 제가 유튜브에도 저를 비방하거나 왜곡된 의견을 쓰시는 댓글도 하트 표시를 눌러드릴 때가 많아요. 그냥 댓글 달아준 게 고마우니까 일단 누르긴 하는데, 어, 이진숙 후보자의 경우에는 어떤 인물과의, 어, 어떤 관계가 있는 인물의 게시글에 어, 공감 표시를 눌렀느냐, 이게 중요하겠죠. 근데 사실상의 어떤 서포터 같은 분의 게시글에 그 게시글 내용은 오일팔 민주화 운동을 폄훼하는 내용이었고 거기에 좋아요를 누른 거다. 예, 근데 이제 이 좋아요 누른 것에 대해서 이진숙 후보자는 아니 뭐 좋아요에도 연좌제가 있냐라는 식으로 그런 뭐 비판을, 역비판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멘탈이 보통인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 일반인, 일반적이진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뭐 일반 대중들에게 가장 어, 와닿는 그런 주제는 자신들이 즐겨봤고 가슴에 남았던 영화들에 대해서 좌파 영화, 우파 영화로 나눴던 그 자신만의 블랙리스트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뭐 택시 운전사나 뭐 암살이나 기생충 뭐 이런 영화들을 어, 좌파라고 꼽고 또 연예인들도 좌우파 이렇게 에, 낙인을 찍어놨기 때문에 어, 이런 거에 대한 어떤 반성 조금이라도 있을 줄 알았는데 오히려 당당한 모습이었어요. 저는 오늘 발견하지 못했는데 이제 참고인 분들 중에 연예인 분들이 나오시면 아마 내일 나오시려나? 오늘 나왔나요? 제가 거기까지는 못 봤습니다. 근데 이제 내일 나오게 되면 어, 아마도 재밌는 장면이 에, 나오겠죠? 연출될 수 있겠죠? 그래서 실제 그 좌파라고 찍혔던 연예인이 이진숙 씨한테 뭐라고 얘기하는지 들어보고 싶고, 또 이진숙은 그 자리에서 사과가 아니라 어, 자신이 어떤 그 사람을 이념적으로 규정한 거에 대해서 알게 모르게, 오늘은 이제 그런 어, 표현을 했죠. 알게 모르게 이념이 체화된다. 관심법이야? 아니 관심법이냐고요. 이제 그런 망언을 했죠. 그죠? 어, 오늘 샤벨님이 오늘은 연예인분들 안 오셨어요 이렇게 말씀 주셨는데 내일은 아마 강성범 씨나 김미화 선생님도 오실 것 같은 걸로 제가 지난주에 여쭤봤는데 이미 뭐 촛불 집회도 나가시는 것 같고요. 어, 이미 각을 좀 잡으신 것 같습니다. 굳이 김미화 선생님이 나서지 않아도 될 정도의 대한민국을 어, 본인도 바라셨을 텐데 본의 아니게 소환이 돼버렸어. 누구 때문에? 김진, 저기 이진숙 때문에. 그래서 아마 내일 연예인들 분이나 문화예술인 분들 나와가지고 소위 좌파로 찍히신 분들, 이 분들에게 이진숙 씨가 뭐라고 얘기하는지는 좀 전 개인적으로 어, 꼭 들어보고 싶습니다. 꼭이요. 예. 어, 그런, 음, 그런 부분들 좀 일단 좀 기다려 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어, 이태원 참사 관련해서는 케이비에스, 케이비에스와 엠비씨가 어, 많은 청년들을 이태원으로 불러냈다. 뭐 이런 어, 표현, 뭐 세월호를 정치적으로 어, 이용한 세력과 같이 음모론적 글에 대한 반박인 거잖아요. 아, 그래서 아무튼 기존에 있었던 언행들, 그리고 어, 전문적인 얼-, 전문저, 전문인으로서의 어떤 성과, 어, 이런 걸로 평가를 해야 되는데 이게 양쪽 다 아닌 거예요. 심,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전문성과 어, 공직자로서의 청렴도 이런 거를 이제 평가해 봐야 될 텐데 양쪽 다 저는 아니었다고, 아무튼 저는 제 관점에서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의견이 다르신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상식 밖의 인식을 가진 사람 같고요.
어, 법인카드 쓴 걸 보면 음, <laughs> 어, 이거는 뭐 아무튼 쌈짓돈, 네, 주머니돈, 쌈짓돈 마냥 막 써 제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진숙 후보자를 오늘 하루만 보더라도 이 사람을 일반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어, 경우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런 사람, 그런 분들 많이 없을 것 같아요. 네, 독단적인 발언이라든지 어, 또 이게 우리나라가 이 노동권이 굉장히 강한 나라입니다. 노동 삼 권, 그죠? 근데 이 노조에 대한 인식도 너무 이제 적대적이어서 뭐 지금 우리 금모래님이 말씀 주시는데 역대급 빌런이다 이제 이런 표현 주셨잖아요. 저는 이제 그 표현에 매우 어, 동의를 하는 바입니다. 아, 예. 많은 분들이 댓글 주고 계신데 어, 저도 뭐 동의하는 바예요. 예, 예, 예. 아무튼 좋습니다. 어, 이진숙 얘기는 이 정도만 하시죠. 뭐 더 많은 분들이 사실 듣고 싶어 하지도 않는 것 같아요. 예, 뭐 이분 얘기 더 많이 해봐야 어차피 내일 또 우리가 볼 거니까. 아무튼 부적격 사유가 차고 넘치는, 부적격 사유가 차고 넘치는 방통위원장 후보에 대해서 어, 냉정한 평가를 해줘야 되고요. 이거를 저는 여당 그 청문위원들이 편 들어주신다고 어, 편을 들어주시는데 여러모로 잘 이해는 안 됐습니다. 예, 납득이 잘 안 갔고요. 저도 나름대로 좀 균형을 가지고 그래 뭐라고 하는지 드러나 보자 하고 좀 끝까지 들어주려고 하는데 아닌 것 같아요. 네. 과연 이진숙을 정점으로 해서 방송 장악을 완결시킬 수 있을지. 근데 오히려 어, 이런 후보자를 임명하는 것이 대통령으로서의 엄청난 부담을 짊어져야 된다는 걸 알면서도 그냥 하겠다는 거잖아요. 그냥 하시라. 예, 하시라. 다만 국회는 국회 책무를 다해야 되기 때문에 어, 국민의 눈높이에서 어, 이진숙 후보자를 판단하고 실제 임명이 된다면, 방통위원장이 된다면 국회로서는 해법을 찾아야 됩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그게 탄핵이든 뭐든 간에 저는 찾아야 된다고 어, 보고 있습니다. 뭐 여러분들 많은 분들이 동의하실 것 같고요.